체체,
키키와 함께 떠나는
신나고 즐거운 동화여행.
동화여행.
친구들 안녕. 우리는 앞으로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동화를 읽어줄 체체
키키예요. 우리와 함께 신나는 동화 세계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좋아요. 다 함께 출발!
출발! 뿌뿌!
자, 오늘은 어떤 동화 세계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짠짜잔짜잔 짠짜잔 짜잔 짠! 오늘 키키가 들고 온 동화는 전래동화 나무꾼이에요.
선녀와 이에요. 하늘나라에 사는 선녀가 내려와 나무꾼을 만나게 되는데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함께 선녀와 나무꾼 동화 속으로 떠나볼까요? 다 같이 슝슝슝!
다 같이 슝슝슝! 선녀와 나무꾼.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찢어지게 가난하지만 아주 성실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지. 나무꾼은 서른 살이 넘었지만 장가를 가지 못했어.
그러던 어느 날 나무꾼은 산에서 열심히 나무를 하고 있었어.
으짜, 으짜.
그런데 갑자기 사슴 한 마리가 나무꾼 곁으로 다가오며 말했지.
나무꾼님, 나무꾼님, 저 좀 살려주세요.
오, 오, 오,
사냥꾼이 저를 잡으려고 쫓아와요. 도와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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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서 저 나무 뒤에 숨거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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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뒤, 나무 뒤.
오, 저기, 저기, 오,
나무꾼은 사슴이 불쌍해서 나무 뒤에 얼른 재빨리 숨겨주었지.
그때 사슴을 쫓던 사냥꾼이 나무꾼에게 달려와 물었어.
어이, 어리바리 나무꾼!
오, 오,
여기로 뛰어가던 사슴 한 마리 못 보았나?
어, 저, 저, 저기, 저쪽으로 뛰어가는 걸 보았소만.
저기, 아, 저기! 이 사슴 잡히기만 해봐라.
사슴이 잡히면 안 되기에 나무꾼은 사냥꾼에게 전혀 다른 곳으로 유인하며 알려주었어.
아, 아이, 이제 갔군. 사슴아, 이제 안심하고 나오렴. 사냥꾼은 저기, 저쪽으로 갔단다.
사냥꾼이 멀리 보이지 않자 나무꾼은 사슴을 안심시키며 나오라고 하였어.
아휴, 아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나무꾼님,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 아, 소원이 있으면 하나만 말해주세요. 이뤄드릴게요.
어, 어, 소원이라?
빨리 빨리 빨리.
어, 음, 돈도 좋지만, 음, 아이, 내가 사실은 노, 노, 노총각이라.
돈? 어? 아, 빨리 말하세요. 에? 노총각?
<laughs> 착한 색시가 생기면 참 좋겠는데, <laughs> 네가 이 소원을 들어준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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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시, 새색시. <laughs> 저만 따라오세요, 나무꾼님.
사슴은 나무꾼의 소원을 듣고 조그마한 강가로 나무꾼을 데려갔어.
나무꾼님, 이 강가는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사람들 몰래 목욕을 하는 곳이에요. 목욕을 하면서 벗어놓은 날개 옷들 중 하나를 몰래 몰래 숨기세요. 날개 옷이 없으면 하늘나라로 가지 못하거든요. 그 선녀를 나무꾼님의 색시로 삼으세요.
어, <laughs> 선녀가 내 아내가 된단 말이냐?
아, 네네.
<laughs> 어,
하지만 명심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어요.
어, 뭔데?
나무꾼님, 선녀와 결혼 후 아이 세 명을 낳을 때까지 절대 절대 네버 날개 옷을 선녀에게 주면 안 돼요. 명심하세요, 꼭!
어, 어, 그래, 그래, 꼭 명심하마.
그리고 며칠 뒤 날이 어둑어둑 어두워지고 보름달이 뜨는 밤이 찾아왔어. 그리고는 나무꾼은 다시 강가 근처로 갔어. 사슴의 말대로 정말 아름다운 선녀들이 하늘나라에서 내려와 강가에서 목욕을 하고 있었지.
아, 너무 좋다. 이게 얼마 만에 나와서 목욕을 하는 거야.
아,
아.
그러게 말이야. 아, 역시 물은 이 강가물이 최고야. 어, 때가 아주 잘 불겠어.
자, 자, 자.
<laughs>
여기 때 좀 밀어봐봐. 자, 자, 여기 때수건. 자, 자.
아우, 얘, 너 너무 많이 나온다.
야, 마. <laughs> 야, 너도 장난 아니야, 야.
<laughs>
오, 오, 선녀들이 목욕이 끝나기 전에 얼른 저 세 벌 중에 한 날개 옷을 숨겨야 할 텐데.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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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몰래, 몰래.
나무꾼은 바위 위에 있던 세 벌의 날개 옷 중 가운데 옷을 쑥 훔쳐왔어. 선녀들은 그것도 모른 채 열심히 목욕을 했지. <laughs> 웬일이야.
어, 좋다.
여기 때 잘 나왔다, 야.
아, 음, 좋다, 좋아.
개운해 아주. 어.
<laughs>
아, 자, 이제 때도 빼고 광도 냈으니까 돌아가자.
그래, 그래. 어서 돌아가자. 이러다가는 해가 뜨겠어.
어, 빨리 가자. <laughs> 기분 좋다. 시간이 지나고 목욕을 끝낸 선녀들이 강가에서 나왔지.
그리고는 선녀 두 명은 얼른 옷을 챙겨 입고 하늘나라로 올라가기 시작했어. 아, 다 입었다.
우리 먼저 올라갈게.
어, 얼른 옷 입고 따라와.
빨리야, 빨리.
슝슝.
하지만 한 선녀는 옷이 없어 올라가지 못하고 남아서 옷을 찾기 시작했지.
어, 어, 내 날개 옷이 어디 갔지? 어, 분명 여기 올려놨는데. 어, 내 날개 옷, 어, 어딨지?
선녀는 찾아도 찾아도 날개 옷이 없자 당황해하면서 울먹였지.
그때 옆에 있던 나무꾼이 선녀에게 말을 걸었어.
어, 저기 선녀님, 선녀님의 옷은 제가 가지고 있어요.
네? 옷을 돌려주세요. 그 옷이 있어야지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조건이 있어요.
네?
제 아내가 되어주세요.
네?
선녀는 어쩔 수 없다는 듯 나무꾼의 조건을 받아들였어. 결혼 후 아이 하나를 낳은 선녀는 나무꾼에게 날개옷을 돌려달라고 말했어.
나무꾼님, 제발 제 날개 옷을 돌려주세요. 언니들이 보고 싶어요. 그 날개 옷을 입고 하늘나라에 가 언니들만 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네?
아휴, 어쩌지? 미안하오. 아이 셋을 낳기 전까지는 돌려줄 수 없소.
시간이 흐르고 나무꾼과 선녀에게 한 명의 아이가 또 생겼지. 그 둘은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살았어.
하지만 근심 걱정이 많은 얼굴로 선녀는 나무꾼에게 말했어.
나무꾼님, 제발, 제발 날개옷 한 번만, 한 번만 보여주세요.
선녀는 나무꾼에게 빌며 말했지.
아, 아, 알겠소. 그럼 살짝만, 살짝만 보여주겠소?
나무꾼은 슬퍼하는 선녀가 안타까워 날개옷을 장에서 꺼내 선녀에게 보여주고 말았어. 와, 내 날개옷 여전히 아름답다.
그러자 날개옷을 본 선녀가 아름다운 날개옷에 홀려 주섬주섬 날개옷을 입기 시작했지. 날개옷을 다 입은 선녀는 아이들을 양손에 안고 하늘나라로 날아가 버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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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보, 여보, 어디 갑니까? 어, 날 두고 어디 갑니까? <laughs>
아내와 아이들이 떠난 이후 나무꾼은 매일 강가 근처에 앉아 울면서 지냈어. 앉아서 울고 있는 불쌍한 나무꾼을 본 사슴이 말을 걸어왔지.
나무꾼님, 나무꾼님, 너무 상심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어, 사슴아, 나 좀 도와다오.
<laughs> 뚝!
선녀가 날개 옷을 입자마자 아이들을 데리고 하늘나라로 갔단다.
오, 이런 이런. 나무꾼님, 크고 아름다운 보름달이 뜨는 밤에 이곳 강가에 선녀들이 또 올 거예요.
어, 어,
이제는 목욕을 하지 않고 물을 기르러 올 거예요. 그때 그 물을 기르려 하는 큰 두레박을 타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럼 선녀와 아이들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어,
나무꾼은 사슴의 말대로 큰 보름달이 뜨는 밤에 강가로 다시 가보았어. 그리고 두레박이 내려오기를 숨죽여 기다렸지.
어, 두레박이 정말 내려올까?
그러자 잠시 후 나무꾼보다 큰 두레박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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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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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두레박이 내려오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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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럴 시간이 없지. 어서 빨리 타야겠다. 으, 자,
나무꾼은 재빨리 두레박 위에 올라탔어. 그리고 두레박은 하늘나라로 슝 올라가기 시작했지.
나무꾼은 하늘나라에 도착하였고 선녀와 아이들을 다시 만나게 되었어.
어, 여보, <laughs> 얘들아.
나무꾼님, 나무꾼님.
<laughs>
선녀와 나무꾼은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대.
끝!
끝.
선녀가 하늘나라에 많이 가고 싶었나 봐.
음.
그 옷을 입자마자 사랑하는 나무꾼을 두고 아이들과 올라가다니 말이야.
그래도 나중에 사슴의 도움으로 다시 선녀와 나무꾼이 만나게 되어서 다행이야. <laughs>
음.
나무꾼이 사슴을 도와준 건 정말 착한 일이지만 목욕을 하고 있는 선녀의 날개옷을 훔쳐서 숨긴 건 좋지 않은 행동이라고 생각해.
응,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무리 자기가 가지고 싶고 하고 싶은 게 있더라도 남에게 피해를 줘서는 안 된단 말이지.
맞아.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신나는 동화 세계로 떠나보도록 해요.
체체
키키와 함께 떠나는 동화여행.
동화여행 여기서 끝.
여기서 끝. 안녕.
안녕!